아니야, 실프. 아, 이거 오히려 실프를 잡으면 안 된다. 이거 민규 형을 잡아야 된다. 김뿡, 당신이야. 벌써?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게임 사실 시작한 지 삼십 초 됐는데 이거 사람 죽이고 이러면은. 그래도 내가 죽어도 우리 생존자 사람들이 살아야지. 음, 살아서 나가지. 아니, 내가 이걸 왜... 어? 잠깐만!
I'm dying.
어? <laughs> 바나나가 떠다닌다. <laughs>
아니.
네, 어, 일단 템템버리는 이번 사건과 관여가 없는데 용의자 선상에는 아직 있긴 합니다.
아, 뭔데 유식한 저렇게 말하는 거.
그리고 어, 시체가 발견된 곳이 제가 이미 지나왔던 길이기 때문에 방금 죽인 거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방금 죽이시고 신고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근데 나 약간 어 램램님도 좀 램램님이랑 나양남님은 잘 모르겠는 게 민규님 같이 있었다고 했는데 완전 후반에 합류된 거라. 어.
내가 제 말 없는 거 보니까 이상해.
제가 제 동선을 말해도 될까요?
그래요, 말하세요.
그래, 램램아.
저는 식당에서 전기실 쪽 갔다가 씨씨티비를 보고 그 다음에 의무실 가고 그 다음에 다시 식당, 그 다음에 다시 씨씨티비.
어.
그 마지막 씨씨티비에서 춘향님하고 마마님하고 그 삐부님 본 거예요.
잠깐만, 누구 찍었어?
이십 초 남았어. 이거 최민규 씨?
날 찍었다고?
최민규 씨 이거 동선 동선이 근데 미션을 하는 동선이었어요? 그 무슨 근거의 동선이었어요?
십 초 남았어 근데. 아니, 근데
일단 최민규 주시하고 어, 증거 없으니까 이거 스킵하십시오.
아, 오늘 사람들 왜 이렇게 뭔가 비장하냐? 이거 아무리 봐도 춘향님이랑 램램인데 어디 있는 거지? 어?
여러분, 제가 말 안 할 테니까 어디 있는지 말해보세요. 어디에서 발견했는지 말해보세요.
처음에 항해실에 있는 전선 미션 하고 그리고 아래 동선으로 쭉 가서 상부 엔진 미션 하러 갔거든요. 전기실 들었다가.
제 말을 한 번만 들어주세요.
오케이, 일단 마마님부터 말해.
전기실 안에 실프님, 저 그리고 램램님, 춘향 언니 이렇게 들어갔어. 근데 램램님이랑 저는 나왔고
맞아.
아니 아니야,
실프님이 죽어 있었습니다.
나 뒤에 바로 있었어. 춘향 언니입니다.
근데 그 마마님 나랑 나랑 그 춘향님이랑 먼저 나오고 마마님은 좀 나중에 나왔는데.
시체를 보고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아니야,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 램램님이 나를 쫓아오는 거야. 왜냐면 더블 킬 각이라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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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향님이랑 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마마님 나왔어.
마마가 나를 못 봤다는 게 조금 이상해.
아니야.
어.
아니야, 우리 같이 네 명이서 갔는데 진짜예요.
이거 이거 램
아, 그럼 내가 타이밍 좋게 리포트했구나.
나라고? 나라고?
이거 춘향 언니 감싸는 거 보니까 램 이거 일단 달아. 이거
아니 근데 아니 감싸는 게 아니라 감싸 내가 본 거 말하는 거야.
이춘향이요.
아 일단 저 투표했으니까 오케이.
아닌 척하는 거 봐. 아닌 척하는 거 봐.
어쩔 셈이지? 지금 사람 못 찾아가지고 좀 죽이고 싶은데 못 찾아가지고 안달난 것 봐. 어? <laughs> 어? 에이 설마. 와 이거를. 와우.
저기 죄송한데 템템버리님.
와, 그거를 씨씨티비를 보고 있는데 진짜 어떡하냐.
이춘향이 인포
아니 더블 킬하면 이기는 건데 킬 왜 왜 안 했어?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저는 퍼블이었어요.
야.
제가 이 게임에 일 등으로 죽었다고요.
어? 죄송한데. 죄송한데 잼민킹 최민규 저예요.
죄송한데 황금이랑 김재현 저예요.
저희 아이디 바꿔서 미팅하고 있었는데요.
죄송한데 이번 판에 impostor는 세 명, 세 명이었어요.
게임- 게임 지들끼리 즐기네.
세 명.
맞아요.
아, 나 손 아직 덜 풀렸는데. 이렇게 자주 걸리면은 그래, 지금부터 잘해야지 뭐 어쩌겠어. 반대쪽에 몇 명 있나 보네. 아니, 아니 일단 춘향님이 너무 잘해가지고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아.
Hey guys, it's me.
빡대가리야. 사람이 다 있는데 사람이 다 있는데 이걸 바로 죽여. 아 진짜 템퍼리다.
제가 리포트했으니 제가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코질질이 두 명이 창고 맨 오른쪽 아래 구석지에 있는 미션 앞에 죽어있는 마마 시체에서 올라왔습니다. 리포트를 안 하고 둘이서요.
둘이서? 그러면
음.
둘이 누군데?
둘이 빼면 그거 아닌가?
어디 지나온 게 아니라 둘이 누군데가 아니라 너잖아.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이렇게 함부로 몰아가기 있어?
감동제 감사.
장난치지 마.
잠깐 잠깐만 진정해 보세요.
거기 공범 뭘 진정합니까?
어,
어 진짜 템템버리 죽였는데 내가 왜 죽어야 돼요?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억울합니다.
저희 끝났는데 마이크 키고 놀면 안 돼요?
템템버린 따라다녀야지.
아, 왜 그러세요?
저는 이거 이번 기다리고 있을게요.
템템버린님. 방울아 일로 와봐.
네?
너 여기 오른쪽 와봐. 여기서 최고의 쇼를 보여주면 우리가 눈 감아줄 수도 있어.
아.
우리의 눈을 황홀하게 만들어봐.
여, 여기서 windmill 좀.
아니 이걸 진짜 하네.
점리가 벤트쇼 보여줬으니까 우리가 일자로 서 있을게. 한 명 죽인 건 눈 감아줄게.
그래.
네.
어.
그거 신고 안 하, 신고 안 하기다 우리.
아 신고 안 할게.
알았어 알았어.
하나만 죽여봐.
지내온 세월이 얼만데 나를 죽이겠어.
아,
아니 억울하다 진짜로.
억울한 건 저의 님 때문에 제가 죽었는데 제가 더 억울하지.
아니 근데 솔직히 너도 몰랐잖아 오빠 위에 있는지.
그건 그래.
어이 몰랐어.
어, 예.
어.
허리 아프네.
응.
아, 이 멤버 든든하네. 아, 춘향님이랑 팀도 왜 이렇게 든든하지?
알리바이 만드시는 건가?
템템버린님.
마이크 꺼주세요.
아 나도 한 번에 아 impostor.
아 impostor 아니라 다행이다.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아 impo 아니라 다행이다.
이거는 뭔가 춘향님이 그리는 그림이 있을 거야. 그 그림 하기 전까지 그냥 가만히 있자. 벌써?
퍼스트 블러드.
잠깐만, 저기 뭐 하세요?
말해버렸네.
아니 전기실에서 죽었는데 춘향이 나왔거든? 근데 올라갔는데 템템버린 죽어 있었는데 춘향이 왜 리포트를 안 했어? 다시 따라 나를 올라왔거든?
어?
어.
오.
오.
나 아니야. 아니 만약에 잘 들어봐. 내가 만약에 거기서 사람을 죽였잖아. 그러면 나는 벤트 타고 나갔어. 왜 내려가겠어?
야 벤트 안 타도 될 줄 알았는데 민규가 있을지 몰랐던 거지.
아, 왜 삼 인, 아니, 왜 삼 인칭이야?
이춘향, 이춘향, 우리 너랑 민규, 템템버린 빼고 대부분이 오른쪽 동선이었어.
맞아.
이거는 너무 빼박이라 너는 달려야겠다.
춘향님 왜 이렇게 쉽게? 뭐지? 피곤하신가? 아, 뭔가 같이 즐기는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아쉽게 됐네. 아, 춘향님 버스 탈라 그랬는데 왜 힘들겠다 이렇게 되면. 마마니 뭐 생각하는 거 있나? 일단 킬 쿨 돌긴 했는데. 아, 근데 미션이 너무 빨라.
씨씨티비실입니다.
씨씨티비?
씨씨티비실.
음.
네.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이미 범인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봐도 마마
그 하부 엔진에서 전기실 쪽으로 한 건 마마 누나밖에 없는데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 뒤에서 칼로 찌르고 벤트를 탔다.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어? 전기실에 있을 수가 없어요.
김검사 그 말 장담할 수 있나?
장담할 수 있습니다.
믿어도 되겠어?
램램님이 봤어.
믿어도 됩니다.
나
밀어줘도 되겠어?
밀어도 됩니다.
아니 램램
근데
믿어주십시오. 제가 봤을 땐 보안실에서 김재현이 찌르고 벤트를 타서 전기실에 나왔을 때 제가 리포트를 누른 거죠.
아니 아니야.
아 맞네. 맞아. 그러면은 그 동선 맞아 성윤아. 확실해.
깜빵에 있는 놈들 중에 안 억울한 놈들 없어.
아, 이러면 누구 잡아야 되지?
실프? 그나마 실프? 아니야 실프. 아 이거 오히려 실프를 잡으면 안 된다. 이거 민규 형을 잡아야 된다. 김뿡 당신이야. 김뿡 당신이야. 내 앞에서 바로 죽여? 어림도 없지. 어디를 호랑이 굴에 들어와.
이걸 날 물고 가면 너가 바보 아니야 블러야?
내가 왜 바보야?
뭐야?
내가 마마를 달았는데 마오를 달았는데.
나 지금 나나양이랑 붕어 중에 고민하고 있었는데 붕어가 자폭을 하네. 야 기본적으로 있잖아. 이게 의심 당하고 있는 사람을 살려놓고 제일 약간 의심 안 받는 사람을 <laughs>
아유 많이
감동제 검사 왜 그랬어?
어.
어차피 안 될 걸 알았으니까.
비리가 많구나.
안 될 걸 알았으니까. 이 배는 틀렸다. 이 춘향의 퍼블을 당할지 누가 알았겠어.
근데 진짜 내가 죽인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억울한 건 뭔 줄 알아? 그거 내가 죽인 거 아닌데 걸린 게 억울한 게 아니고 거기에서 램램을 못 죽인 게 너무 억울해.
아니 못 죽인 게 억울하다고?
나 진짜 전기실에만 있었어.
네 그리고 어.
진짜 멍청.
되게 인포들이 억울하네.